안녕하세요, 이에르메스입니다. 여기는 울산 남구에 있는 퀸화분입니다. 자, 오늘 또 장식장에 이렇게 예쁜 아이들 쫙 진열되어 있습니다. 아, 작은 아이들은 더 귀엽고 깜찍하고요. 또 오늘 또 새로 들어온 아이들도 있으니까 또 방문하시면 이런 아이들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 또 판매될 아이들 이렇게 쫙 줄 맞춰서 아, 여러분께 지금 선보이고, 선보이고 있는 중입니다. 보시고 힐링도 하시고 또 예쁜 아이들은 찜도 해주시기 바랍니다. 할인도 많이 했습니다. 자, 일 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도앤도분 요거 새로 들어왔고요. 요거 도앤도분 두 개에 삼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십삼, 높이가 십칠 점 오 나옵니다. 자, 도앤도분이 주로 색깔 있는 게 많은데 하얗게 이렇게 깔끔하게 나왔습니다. 이렇게 키 큰 아이들은 요즘 에오니움 심으면, 화려한 에오니움 심으면 잘 어울릴 것 같네요. 하얀 화분이라서 뭘 심어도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이 번 건이분 하나에 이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십삼, 높이가 십구 나오고요. 자, 요거는 삼십 퍼센트까지 할인했습니다. 자, 키가 좀 큰 편이지요. 자, 이렇게 앞에 사다리 모양이 되어 있고 꽃장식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 삼 번 서현분 두 개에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구, 높이가 십팔 나오고요. 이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밑에가 조금 넓고 위에가 좁으면서 꽃, 꽃이 아주 예쁘게 화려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다음 사 번 서현분 두 개에 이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십, 높이가 십칠 나오고요. 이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요거 서현분 롱분 새로 나왔습니다. 자, 꽃이 있고 옆에 초록으로 이파리를 그려놓고, 자, 안 보던 디자인이지요. 그 다음 오 번 서현분 두 개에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십 점 오, 높이가 십칠 나오고요. 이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요렇게 사각 안에 보라꽃, 노란꽃 요렇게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 육 번 읍내분 두 개에 칠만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십 점 오, 높이가 십사 나오고요. 삼십 퍼센트 할인입니다. 자, 진한 초록 바탕에 꽃무늬가 들어가 있고 보석도 반짝반짝하니 예쁜 아이입니다. 자, 읍내분도 삼십 퍼센트 할인하면 요거 가격 좋습니다. 칠 번 해바라기분 두 개에 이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지름이 십일, 높이가 십삼 점 오 나오고요. 삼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해바라기 꽃이 두 송이씩 들어가 있고 씨앗 부분이 이렇게 입체로 돌출된 부분입니다. 그 다음 팔 번 드나은분 하나에 삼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십이 점 오, 높이가 십이 나오고요. 삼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요것도 가격이 좀 있는 아이인데, 어, 할인을 많이 하니까 착해졌습니다. 나리꽃같이 이런 느낌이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삼만 이천 원입니다. 그 다음 구 번 읍내분 두 개에 칠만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십 점 오, 높이가 십삼 나오고요. 자, 요거 삼십 퍼센트 할인입니다. 자, 오렌지 바탕에 자잘한 꽃을 새겨놨지요. 보석도 반짝반짝 예쁜 아이고요.
그 다음 십 번 휠 화분 하나에 팔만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십삼 점 오, 높이도 십삼 점 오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같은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. 휠 화분은 이렇게 골진 모양을 많이 해놓지요. 리본도 있고요. 자, 이렇게 약간 흰색, 회색 가까운 아이하고 빨간색하고 두 개 있습니다. 십일 번 건이분 두 개에 삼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십일, 높이가 십이 나오고요. 삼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흰 바탕, 노란 바탕이 있는데 앞에 꽃장식을 또 예쁘게 화사하게 꾸며놨습니다. 십이 번 일반분 두 개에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구, 높이가 십오 나오고요. 자, 요거는 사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요거는 약간, 어, 토도의 부분 그런 느낌도 있지요. 그 다음 십삼 번 일반분 두 개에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십이, 높이가 십삼 나오고요. 삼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빨간색, 파란색 요렇게 있으면서 앞에 나비 모양이 찍혀 있습니다. 그 다음 십사 번 지은분 세 개에 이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가로로 팔, 높이가 십 점 오 나오고요. 정사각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다 삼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앞에 꽃이 보세요. 빨간색, 노란색, 핑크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런 화분들은 지금 바닥면이 안 골라서 근데 이렇게 차례로 나란히 이렇게 있으면 빈 공간도 없이 아주 깔끔하지요. 그 다음 십오 번 더 나은 분 하나에 삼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삼십 퍼센트 할인했고요. 지름이 십삼 점 오, 높이가 십이 나옵니다. 이런 둥근 분이고요. 자, 꽃 그림이 앞에도 더 나은 분 소개했는데 꽃이 다른 아이죠. 자, 이렇게 그림이 들어가 있습니다. 조각으로 요거 그림을 다 새겼습니다. 그 다음 십육 번 일사분 두 개에 삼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가로로 십일, 높이가 십삼 점 오 나오고요. 삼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이렇게 캔디 그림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다음 십칠 번 언화분 두 개에 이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구, 높이가 십일 점 오 나오고요. 삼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이렇게 투톤으로 되어 있으면서 꽃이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는, 덩굴이 올라가는 느낌입니다. 십팔 번 일반 사각분 세 개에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정사각이고요. 가로 구, 높이가 십일 점 오 나옵니다. 삼십 퍼센트 할인했고요. 요런 아이들 가성비 너무 좋지요. 한 개에 오천 원입니다. 십구 번 산도방분 세 개에 삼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십일 점 오, 높이가 구 점 오 나오고요. 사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렌지색 바탕 앞에 리본 있고요. 그 다음에 빨간 바탕에 리본 있고요. 이렇게 세 개에 삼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이십 번 일반 사각분 네 개에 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사, 정사각이고 가로 구, 높이가 팔 나옵니다. 삼십 퍼센트 할인했고요. 자, 요거는 예은분 느낌하고 좀 닮았지요. 예은분은 아닌데, 자, 이렇게 가격 착하게 나왔습니다. 자, 하나에 뭐 사천 몇백 원 밖에 안 치네요. 자, 요런 것도 나란히 진열하면 참 예쁩니다.
그 다음 이십일 번 드나운분 하나에 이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사각분이고요. 가로 십 점 오, 높이가 십일 나옵니다. 삼십 퍼센트 할인했고요. 자, 요것도 아주 가늘게 조각을 다 해서 이렇게 그림 그려놨습니다. 그 다음 이십이 번 드나운분 두 개에 삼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십일, 높이가 십이 점 오 나오고요. 삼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이제 여기는 앞에 입체적으로 꽃하고 장식되어 있고 색감은 전체가 파스텔 톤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 이십삼 번 하나분 하나에 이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구 점 오, 높이가 십일 나오고요. 삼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이것도 장미가 예쁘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다 새겨져 있습니다. 그 다음 이십사 번 어느 화분 두 개에 삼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십일, 높이도 십일 나오고요. 삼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이렇게 바탕색만 살짝 다르고 전체 느낌이 똑같죠. 이십오 번 한 당분 두 개에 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구 점 오, 높이가 십일 나오고요. 삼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이렇게, 어, 평야, 어, 논, 시골 풍경 이렇게 그려놨습니다. 그 다음 이십육 번 건이분 두 개에 이만 천 원 나왔습니다. 가로로 십일 점 오, 높이가 십일 나오고요. 정사각분입니다. 자, 이렇게 청색 하나, 흰색 하나 이렇게 두 개 세트로 묶었고요. 그 다음 이십칠 번 건이분 세 개에 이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요건 새로 나온 아이고요. 지름 십에 높이가 십이 점 오 나옵니다. 삼십 퍼센트 할인했고요. 자, 핑크색 바탕, 흰색, 보라색 이렇게 세 개 묶었습니다. 이런 것들도 가격이 참 착하네요. 이십팔 번 일반 사각분 세 개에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가로 구 점 오, 높이가 구 나오고요. 삼십 퍼센트 할인입니다. 자, 요런 거는 뭐 하나에 사천 원 조금 더 치죠. 자, 요거 수입분인데 예운분, 어, 비슷하게 생겼습니다. 정사각이라서 정리하면 깔끔하고요. 그 다음 이십구 번 서현분 두 개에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십 점 오, 높이가 십일 점 오 나오고요. 삼십 퍼센트 할인입니다. 자, 와인잔 모양의 보라색 꽃을 그려놨습니다. 그 다음 삼십 번 한 당분 두 개에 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구, 높이가 십일 나오고요. 삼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여기도 똑같은 그림으로 들어가 있네요. 시골 풍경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다음 삼십일 번 어느 화분 두 개에 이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십, 높이가 십이 나오고요. 삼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여기는 보라색 바탕에 위에 흰색 돼 있는 투톤이고 꽃이 하나는 위에서 밑으로, 하나는 위에서, 어, 밑에서 위로 올라가도록 이렇게 장식해 놨습니다.
삼십이 번 수기분 세 개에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렇게 약간 키 큰 아이는 지름 십에 높이가 십삼 점 오 나오고요. 그리고 키가 살짝 낮고 넓은 아이 요거는 지름 십이에 높이가 십 나옵니다. 자, 색깔 다른 아이 요렇게 두 개 있고요. 요렇게 세 개 해서 사십 퍼센트 할인하면 만 팔천 원 나옵니다. 그 다음 삼십삼 번 도향분 두 개에 삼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십 점 오, 높이가 십일 나오고요. 삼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밑에가 넓게 생겼고 위에는 조금 좁으면서 앞에 꽃장식이 예쁩니다. 오렌지, 빨강 이렇게 꽃 색깔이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 삼십사 번 일반분 두 개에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십, 높이가 십 나오고요. 하얀 바탕에 이렇게 요거 뭐 병아리일까요? 요렇게 모양을 해놨습니다. 하얀 분. 자, 두 개 만 이천 원이고요. 삼십오 번 일반 사각분 세 개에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정사각이고 가로 십, 높이가 팔 점 오 나옵니다. 자, 요거 다 삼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요런 아이들 가성비 너무 좋고 또 작은 아이들 심을 때 요런 아이들 쭉 줄 세워 놓으면 깔끔할 것 같습니다. 삼십육 번 더블루분 두 개에 삼만 원 나왔습니다. 가로로 팔 점 오, 높이가 구 나오고요. 요거는 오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너무 착하게 나왔지요. 사실은 원가 이하로 지금 넘어간 겁니다. 한 사십 퍼센트가 원가인데 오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위에는 프릴이 잡혀있고 더블루분, 요거 물 마르면 좋은 아이입니다. 그 다음 삼십칠 번 꽃향기분 두 개에 삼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팔 점 오, 높이도 팔 점 오 나오고요. 삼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요렇게 앞에 장식 한번 보세요. 꽃이 있고 앞에 또 딸랑딸랑 요런 장신구가 요렇게 달려 있습니다. 자, 깜찍한 요런 아이가 있습니다. 그 다음 삼십팔 번 달팽이분 두 개에 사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가로로 구, 높이가 십 점 오 나오고요. 삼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달팽이분 한번 보세요. 여기 계단 여기, 어, 여기 강아지가 한 마리 올라가고 여기 앞에 장식들 한번 보세요. 요렇게 손이 많이 가는 화분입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사만 구천 원 나왔고요. 그 다음 삼십구 번 수목분 세 개에 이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사각분이고요. 가로 팔, 높이가 구 나옵니다. 이십 퍼센트 할인했고요. 여기 앞에 꽃이 이렇게 입체로 다 붙어 있습니다. 이번에 또 새로 요거 들어왔네요. 자, 세 개에 이만 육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사십 번 수제분 하나에 만 천 원 나왔습니다. 가로로 십오, 높이가 십일 점 오 나오고 삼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이렇게 큼직한 아이입니다. 넓으면서 위에는 약간 타원 모양에 가까운 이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. 뭐 군생들 심으면 될 만큼 큼직하고 가격 착합니다.
사십일 번 휘경분 세 개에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육, 높이가 구 나오고요. 자, 이것도 작으면서 아주 귀엽게 생긴 아이입니다. 자, 바탕이 노랑 두 개, 핑크 하나고요. 꽃 색깔은 파랑 두 개, 노랑 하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요런 거는 위에도 좁고 하니까 작은 아이들, 물든 아이들 탁 담아 놓으면 아주 깜찍하고 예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사십이 번 꽃향기분 하나에 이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 팔 점 오, 높이가 십이 나오고요. 삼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하얀 바탕에 이렇게 꽃을 그려놨습니다. 자, 안쪽은 빨갛고 밖에는 하얗게 잎에 이렇게 색감 들어갔네요. 그 다음 사십삼 번 산토방분 세 개에 삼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지름이 십삼, 높이가 십 나오고요. 요건 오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와, 가격 좋습니다. 자, 요런 거는 뭐 그냥 너무 착하게 드리는 거죠. 자, 사이즈도 좋고 아무거나 심기 딱 좋은 아이들 이 정도 크기 되는데 세 개에 삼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사십사 번 타미분 하나에 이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구 점 오, 높이도 구 점 오 나오고 삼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요 그림 보세요. 깜찍하니 예쁩니다. 하얀 바탕에 자, 곰돌이 안고 있는 요 모습. 자, 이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사십오 번 수제분 하나에 만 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가로로 십사, 높이가 십 점 오 나오고 삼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약간 직사각 가까운 살짝 둥근 모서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하얀 바탕에 빨간 꽃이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 사십육 번 서현분 세 개에 이만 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구, 높이가 십 나오고요. 삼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이렇게 꽃 모양 한번 보세요. 이렇게 오렌지 두 개 들어가 있고 파란 꽃 하나 있고요. 리본 메고 꽃다발처럼 장식을 해놨네요. 사십칠 번 산토방분 두 개에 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십이, 높이가 구 점 오 나오고요. 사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이렇게, 어, 연두, 요거는 민트에다가 노랑 바탕 리본 딱 달린 요런 아이입니다. 그 다음 사십팔 번 지은분 세 개에 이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가로로 칠 점 오, 높이가 십 나오고요. 정사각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. 밑에가 살짝 좁고 발이 요렇게 딱 펼쳐져 있네요. 노란 꽃 두 개, 핑크 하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 옆에까지 이렇게 연결되게끔 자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하얀 바탕에 깔끔합니다. 그 다음 사십구 번 휘경분 세 개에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칠, 높이가 구 점 오 나오고요. 삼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보라색, 핑크색, 노란색 바탕으로 되어 있고 도트 무늬가 들어가 있고 앞에 작은 장식이 하나씩 딱 붙어 있습니다.
그 다음 오십 번 꿈공방 세 개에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칠, 높이가 구 나오고요. 삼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바탕색이 노란색, 핑크색, 하늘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작은 분입니다. 그 다음 오십일 번 서현분 두 개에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팔 점 오, 높이가 십삼 점 오 나오고요. 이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이렇게 큰 꽃이 그려져 있죠. 오렌지색, 파란색 꽃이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 오십이 번 일 번 분 세 개에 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지름이 십이, 높이가 십 점 오 나오고요. 삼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앞에 나비 모양이 찍혀 있고 파란색, 빨간색, 초록색, 자, 이렇게 세 개 한 세트입니다. 그 다음 오십삼 번 건이분 두 개에 삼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십이 점 오, 높이가 십삼 나오고요. 삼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빨간 바탕, 흰 바탕 있고 앞에 꽃 입체로 붙어 있고 보석도 반짝반짝 예쁘네요. 그 다음 오십사 번 더블루분 두 개에 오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는 원가 이하로 나갑니다. 가로로 십 점 오, 높이가 십이 나오고요. 자, 더블루분은 또 이름도 있는 아이고요. 자, 위에 프릴 잡혀 있고, 자, 앞에 이렇게 입체로 꽃이 붙어 있고 밑에 더블루 적혀 있습니다. 그 다음 오십오 번 수목분 네 개에 삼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사각분이고요. 가로로 팔 점 오, 높이가 십이 나오고 삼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이렇게 꽃송이를 두 개씩 딱 붙여, 붙여놨습니다. 자, 핑크 있고 진한 청색, 녹색, 요거는 약간 갈색 이런 느낌이네요. 자, 이렇게 똑같은 모양으로 네 개 나란히 이렇게 삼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오십육 번 수목분 세 개에 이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지름이 십, 높이가 구 점 오 나오고 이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둥근분 여기도 꽃송이가 두 개씩 딱 붙어 있습니다. 자, 오렌지색, 노란색, 청색 이렇게 세 개 세트입니다. 그 다음 오십칠 번 꿈공방분 두 개에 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구, 높이가 십일 나오고요. 삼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요거 하나 만 이천 원인데 두 개 만 칠천 원입니다. 청색, 노란색 이렇게 두 개 한 세트고요. 리본이 귀엽죠? 그 다음 오십팔 번 서현분 세 개에 이만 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팔 점 오, 높이가 십 점 오 나오고요. 삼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앞에 큰 꽃송이가 들어가 있습니다. 오렌지 하나, 파란색 두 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오십구 번 고미분 세 개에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육 점 오, 높이가 구 나오고요. 삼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이렇게 앞에 꽃장식 한번 보세요. 조금씩 다르지만은 자잘한 요런 꽃을 붙여놓고 예쁘네요.
그 다음 육십 번 신명분 세 개에 이만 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칠, 높이가 구 나오고요. 삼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요렇게 요거 바탕색이 투톤으로 되어 있고요. 세 개에 이만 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육십일 번 꽃향기분 하나에 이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팔 점 오, 높이가 구 점 오 나오고요. 삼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하얀 바탕에 꽃이 빨간 꽃이 선명하게 들어가 있는 자, 예쁜 아이입니다. 그 다음 육십이 번 나래분이고요. 세 개에 삼만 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가운데 아이는 직사각으로 좀 큼직하고요. 가로로 십삼, 높이가 구 점 오 나옵니다. 자, 돼지 삼형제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요. 요 작은 아이는 가로로 팔, 높이가 구 점 오 나오고 정사각입니다. 자, 요거는 삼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그 다음 육십삼 번 복주머니 세 개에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구, 높이가 칠 점 오 나오고요. 자, 빨간색 하나에 흰색 두 개, 요렇게 세 개에 만 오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육십사 번 도향분 세 개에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팔, 높이가 칠 점 오 나오고요. 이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앞에 이렇게 꽃 색깔이 살짝 다른 요런 아이들, 작은 아이인데 참 깜찍하고 예쁜 아이죠. 그 다음 육십오 번 일, 사 분 세 개에 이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사각분이고요. 가로 팔 점 오, 높이도 팔 점 오 나옵니다. 삼십 퍼센트 할인했고요. 자, 전부 다 캔디가 화사하게 이렇게 웃어주는 그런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. 그 다음 육십육 번 작은 공방 세 개에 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가로로 팔 점 오, 높이는 칠 점 오 나옵니다. 삼십 퍼센트 할인했고요. 자, 앞에 이렇게 꽃이 있는데 또 보석도 장식해서 알록달록 귀엽고 예쁩니다. 그 다음 육십칠 번 고미분 세 개에 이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구, 높이가 팔 나오고요. 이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앞에 꽃이 다섯 송이씩 들어가 있습니다. 빨간 꽃, 하늘색 꽃, 오렌지 꽃 요렇게 세 개입니다. 요런 아이들은 물마름이 참 좋은 흙을 썼습니다. 그 다음 육십팔 번 서현분 두 개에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구 점 오, 높이가 십 점 오 나오고요. 자, 파란 꽃, 노란 오렌지 꽃 요렇게 있습니다. 하얀 바탕이고요. 그 다음 육십구 번 휘경분 세 개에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칠, 높이가 구 점 오 나오고요. 삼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흰색, 핑크색, 노란색 요렇게 세 개로 되어 있고요. 앞에 또 장식이 하나씩 입체로 붙어 있고요. 그 다음 칠십 번 고미분 네 개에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지름이 오 점 오, 높이 구 나오고요. 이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. 자, 앞에 요 꽃은 엉겅퀴 꽃처럼 생겼는데 요건 다 입체로 돌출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요렇게 네 개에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오늘 준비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